오늘 이 시간은 모든 사람의 최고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저희 아버지께서 자식 교육 잘 시키려고 일본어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당시에 잘못된 시대 정신 중에 하나가 반일 감정이었습니다. 뭐 어리고 철없는 저도 반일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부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아주 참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려고 하는데 요리조리 피해 다니니까 나중에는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일본말은 부모님이 했던 단어 외에는 잘 모릅니다. 이제 장성하여서 일본 선교지에 갈 때마다 저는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아버지께서 가르칠 때에 좀 열심히 배울 걸 하는 이런 후회가 있습니다. 아버지도 돌아가셨고 저도 나이가 들고 다시 배우려고 하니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후회하는 것이 인생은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살아있을 때에는 후회하면 또 새롭게 도전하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되어서는 더 이상 길이 열려지지 않습니다. 인생 마지막에 되었을 때 후회하게 된다면 정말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가지는 최악의 선택은 무엇일까? 그것은 지옥입니다. 육체의 죽음으로 세상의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세상이 되어지는 것처럼 성경에는 천국과 지옥이 실존하는 것을 확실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떠날 즈음에 내가 만약에 천국을 선택하지 못했다면 무조건 지옥이 선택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원토록 지옥에서 고통과 괴로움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었습니다. 날마다 호화롭게 자신의 육체적 만족을 위해서 아주 즐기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도 사람인지라 죽었습니다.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음부에 떨어졌습니다. 음부라는 말은 그늘지고 음침한 곳이라는 뜻입니다. 옛날 우리 어른들이 지옥을 이야기할 때 음부라고 했고 또 성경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부에 떨어졌다는 말은 지옥에 떨어졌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지옥은 어떤 곳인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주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다 라고 합니다. 육체적인 죽음 이후에 죄를 가지고 먹고 마시고 살던 그들은 다 지옥으로 떨어지는데 그곳은 불못입니다. 불이 맹렬히 타오르는 못이라는 말은 큰 호수를 이야기하고 아주 넓은 바다를 이야기를 합니다. 풀무불 같은 불못에 떨어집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마귀와 더러운 귀신들을 위하여 예비한 그 지옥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지옥에 그들의 죄로 인하여 지옥에 던져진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육체의 만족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면 불못에 떨어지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아주 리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가 이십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불꽃 가운데서 괴로움을 당하는데 아주 극심한 갈증과 고통을 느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보내어서 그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자신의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얼마나 고통과 갈증과 괴로움이 심할까요? 물 한 방울을 자신의 혀에 대어서 잠시라도 그 고통을 잊게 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지옥이 이런 곳입니다. 예수님은 지옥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구 절과 사십구 절, 오십 절에 보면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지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풀무불, 불못입니다. 그곳에 악인들이 던져져서 슬피 울고 통곡하면서 이를 간다라고 합니다. 왜 이를 갈까요? 이게 바로 후회입니다.
눈을 들어 저 아브라함이 있는 천국을 보면서 이를 갈지요. 천국 가야 되었는데 이 지옥은 영원한 어두움과 절망과 후회만 있는 곳입니다. 이 지옥은 도망할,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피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많은 괴로움을 겪어도 죽는 순간 끝입니다. 그러나 지옥은 끝이 없는 시간입니다. 영원한 시간인 거예요. 이 세상에서도 대한민국 형법을 어기면 판사에게 형을 언도받고 교도소에 보내어집니다. 자유가 억압되고 그리고 몸이 갇혀지게 있습니다. 죽어 저 영원한 세계도 동일합니다. 지옥으로 반드시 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슬피우며 이를 갈며 후회하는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천국과 지옥 사이에는 거대한 구덩이가 있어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갈 수 없고 천국에서도 지옥으로 갈 수 없게 만들어 놓았다 그래요. 결국 천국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는 것은 지금 이 땅에 살아있는 오늘이라고 불리우는 시간에 내가 선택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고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를 믿을 때 모든 죄를 씻어 정결하게 하시고 용서받은 의인된 그들을 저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든 죄인들은 결국 자신의 죄값으로 육체적인 죽음을 맞고 영원한 죽음 지옥으로 떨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질문해 볼 게 있습니다. 부자는 왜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까요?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복을 많이 받았는데 왜 지옥으로 떨어졌을까요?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아브라함이 이 부자에게 말을 합니다. 예, 어른이 아이를 부를 때 하는 이야기예요. 아브라함이 조상이니까 결국 이 부자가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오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불렀어요. 그리고 하는 메시지가 참 두려운 말씀이에요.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너는 살았을 때에 온갖 좋은 것을 다 가졌고 누려보지 않았냐? 그리고 말을 하기를 나사로는 이 땅에 살면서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 기억해야 된다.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여기서 영원한 고통과 괴로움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에 이 말씀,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그러면 여러분, 부자로 살면 지옥 갑니까? 성경은 아니라고 대답을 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 잘 믿는 부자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하나님을 절대 신앙하고 가지고 있는 재산을 이웃에게 나누고 하나님께 드리는 좋은 부자 이야기가 성경에 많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부자에게는 너는 살았을 때에 온갖 좋은 것을 다 가졌고 누렸지 않았느냐, 이렇게 지적을 하는 거예요. 오늘 십구 절에 보면 주님이 그렇게 비유를 말씀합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이 자색 옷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왕이나 귀족이 입는 좋은 옷입니다. 아주 화려한 옷이에요. 고운 베옷의 값은 금보다 비합니다. 비쌉니다. 옷을 잘 입었어요. 베스트 드레스라고 할 수 있어요. 더 문제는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고 되어져 있어요. 날마다 잔치를 베풀어요. 누구를 위해서? 자기 자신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이 말의 깊은 의미는 뭐냐면, 부자는 자신을 부자되게 하신 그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재물을 더 의지했다는 이야기고, 하나님이 허용하신 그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재물을 더 좋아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재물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보다 재물을 더 좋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부자가 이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우리 한글 성경이 굉장히 굉장히 리얼하게 글 쓰고 있어요. 이 대문이라는 것은 아주 거창한 대문을 이야기합니다. 그 대문 앞에 거지라, 거지 나사로가 버려진 거예요. 버려졌다는 말이 뭡니까? 이 부자가 자기 대문 앞에 있는 이 나사로를 본채 만취한 거예요.
돈이 그쯤 있으면 자기 집에 안 입는 옷 한 벌 줄 수 있고, 그렇게 날마다 고기를 뜯고 먹고 마실 때 이 나사로에게 음식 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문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고픔을 면하고자 했어요. 부자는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헌데투성이니까 개들이 와서 헌데를 핥았어요. 부잣집 대문 앞에 있는 이 나사로를 사람처럼 여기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닐 것 같지만 돈 많은 사람들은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를 보면 그 생각을 합니다. 이 관세 전쟁 때문에 전 세계가 시끄러워요. 물가가 계속돼요. 본인은 억만장자입니다. 이 사람은 우리로 치면 돈 몇 천만 원 몇 억 이거 아주 개의치 않는 사람입니다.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을 형편을 알까? 저렇게 쉽게 말할 수 있을까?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부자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이 부자가 나사로를 사람으로 여겨 입을 옷을 주고 먹을 것을 주고 헌데를 치료해 줬다면, 나사로와 대화를 했다면 나사로의 마음에 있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듣지 않았을까요? 나사로를 얼마나 하찮게 여기냐면 지금 지옥에 내려와 있습니다. 불꽃 가운데 고통을 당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 나사로를 내게로 보내주세요. 그 물 한 방울을 내 혀에 적시게 해주세요. 살아생전에 밥도 안 준 사람이, 살아생전에 옷도 한 벌 안 준 사람이, 아픈 거를 돌아보지 않는 그가 나사로를 오라 가라 그래요. 이 부자는 사람의 인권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은 그럴 수 있는가 모르겠는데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알 게 있는데 선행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전 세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준다고 구원받는 건 아닌 건 맞습니다. 그러나 아주 분명한 사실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선한 일을 합니다. 이건 반드시 그래요. 그래서 야고보 선생님이 뭐라고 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거예요. 그 행함이 뭐냐면 일차적으로 어렵고 가난한 사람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게 정말 구원받았으면 어렵고 가난한 사람을 돌아보는 것이 정상이에요. 이 부자는 그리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시작점이 어디 있냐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비웃었다 그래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딱 선을 그으니까 뭐 쓸데없는 소리 하세요 그래요. 바리새인들은 종교인입니다. 그 종교인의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돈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 말씀보다 돈을 더 좋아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거지 나사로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종교인의 삶을 살고 성경을 읽고 기도한다고 하는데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지? 그러면 조그마한 그 믿음도 언젠가는 잃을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돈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돈 때문에 돌아버려서 세상으로 가고 잘못되면 신앙 잃고 천국 잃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자의 심각한 문제는 자기에게 주어진 재물을 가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쾌락을 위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쓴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알고 자기 집 앞에 거지, 헌데투성인 나사로를 두었는데 사람에 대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신앙의 깊이를 알 수가 있거든요. 사람을 사람같이 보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부유함으로 자만하고 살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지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바슬라프 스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전 세계 부를 연구를 했어요. 이천이십 년 기준인데 세계 부의 구조입니다. 전 세계의 이십구억 명, 세계 성인의 오십오 퍼센트의 재산이 얼마냐면 일만 달러 이하입니다. 그냥 일 대일로 계산하면 일만 달러면 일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이 있으면 사십오 퍼센트 부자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을 십칠억 명의 재산이 얼마냐면 요게 이제 삼십이 점 팔 퍼센트인데 일만 달러에서 십만 달러, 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에요. 전 세계에요. 그리고 전 세계의 인구의 육억 명 재산이 이게 십일 점 일 퍼센트인데 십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입니다. 일억에서 십억이 있으면 전 세계 십 퍼센트 부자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계 인구의 육천만 명 재산 일 점 이 퍼센트인데 이 사람들 재산이 백만 달러, 십억, 십억 원이 넘어가요. 한국 사람으로서 자기 재산이 십억이 넘으면 전 세계 일 점 일 퍼센트 부자예요. 세계가 정말 가난해요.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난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꾸 재벌을 기준해서 우리를 봐서 그렇지, 우리가 선교지에 가보면 새끼 밥 먹고 사는 거 세계 인구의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만큼 가난해요. 그런데 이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자기 육체만을 즐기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갔다고요? 지옥 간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라 합니까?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하, 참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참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이 부자가 어떻게 부자가 된지 몰라요. 자수성가를 한 건지 부모 조상들을 잘 만나서 물려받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가지고 있을 때 육체적 쾌락을 위해 살지 않고 나사로를 돌아보듯 사람을 불쌍히 여겨 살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드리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나누고 베푸는 것이 지옥을 피하는 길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최악의 선택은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 대신에 물질을 택함으로 지옥을 선택한 겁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의 최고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천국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부자와 나사로를 아주 정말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그런 것으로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거지였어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음식물 쓰레기로 배를 채우려고 하는 너무나도 가난한 사람이에요. 가난해도 여러분 육체라도 건강하면 뭐 일용직을 해서라도 밥 먹고 안 살겠습니까? 그런데 헌데투성입니다. 개가 와서 핥아요. 이 세상에 살고 싶은 마음 하나도 없는 나사로예요. 그런데 그가 죽을 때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해놨습니까? 이십이 절입니다. 그 거지가 죽어. 이 땅에서는 거지고 환자고 병자입니다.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저는 이거 그대로 믿어요. 저는 제가 이 세상 떠날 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저를 받들어서 하늘나라에 데려가리라고 저는 믿어요. 여러분도 그리 되리라 믿습니다. 천사들이 받들여. 아, 얼마나 감격적인 이야기예요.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품에 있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라서 이 아브라함의 품하면 말씀이 싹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유대인들은 이해가 잘 돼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거든요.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산자의 하나님인데 아브라함은 육체적은 죽었지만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과 있다고 믿어요. 그 아브라함의 품에 나사로가 있다는 것은 나사로가 하나님의 품에서 영원한 안식과 쉼과 평안을 누린다는 이야기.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또 질문할 수 있습니다. 가난하고 병들면 천국 갑니까? 찢어지게 가난하고 병이 많으면 천국 갑니까? 그건 또 아니에요. 병들고 가난해서 자연적으로 천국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나사로가 왜 천국에 갔을까? 그의 이름을 살펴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나사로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이 나사로의 이름을 딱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 찢어지게 가난하고 헌데투성이라서 병든 몸을 가지고 있지만 나사로가 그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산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은 오늘 우리 편에서 이야기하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전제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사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사로는 살아있는 동안 고난을 받았으나 여기서 위로를 받는다 그래요. 나사로는 물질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을 많이 받으면서 그의 마음에 하나님, 내가 저 부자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찢어지게 가난하고 저 부자와 다르게 병 고칠 수 있는 의사를 찾아갈 수 있는 그리고 약을 먹을 수 없는 그런 처참한 상황이지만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내게 천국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고 이럴 수 있냐라고 따질 수 있는 그 순간에도 비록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 때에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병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최고의 선택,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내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선택이 뭐냐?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는 거예요. 그 외의 것은 다 지나가는 바람이에요. 여러분, 돈 많으면 여러분 앞에 있는 나사로를 찾아가서 옷도 해주고 먹을 것도 주고 치료도 해주세요. 그러면 그 나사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내 인생에 괴로움이 닥쳐와도 하나님 딱 붙잡아야 돼요. 인생 굉장히 짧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을 떠날 때 딱 뒤돌아보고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빨리 와서 왔나? 우리는 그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어요. 육체를 가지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여러분, 자색 옷, 고운 베옷 입는 것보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돼요. 날마다 호화로이 육체적 쾌락을 위해 사는 것보다 예수님 안에서 의와 평강으로 살아야 됩니다. 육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영의 생각이 생명과 평안입니다. 아울러 이 부자가 지옥에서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앉아서 생각해 보니까 자기 형제가 다섯 있는 거예요. 자기는 갈 수 없으니까 아브라함에게 부탁합니다. 저 죽은 나사로 꼭 종처럼 이야기해요. 나사로 보내서 지옥이 있다는 것, 천국이 있다는 것을 좀 전해달라고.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땅에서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가서 전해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음을 기다리고 사는 사람이에요. 죽음 저편에 지옥이냐 천국이냐 이 땅에서 선택해야 됩니다. 저희들은 몰라요. 지옥이 있는지 천국이 있는지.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세가 되어야 되고 우리가 선지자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저들에게 전도해서 저들이 예수님 믿는 순간 저들에게 영생과 천국을 선물하지 않습니까? 이것보다 귀한 게 없어요. 제가 전도 생각할 때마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저 선배가 저를 교회를 데려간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말씀을 맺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전도하는 전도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